안녕하세요, 여러분.
안녕하세요. 저 화장실 좀요.
이번에는 용암이 차오르는 잼못타를 해볼 건데요. 참 안 재밌겠죠? 아니, 구라예요. 잼, 수리, 제작자 수리님 죄송합니다. 아니, 근데 언제 끝나는 거야? 아니, 언제 끝나는 거야? 관전할 수 있나?
저 왔어요. 눈 되게 <laughs> 너가 날라갔노? 나가? 너 나한테 까불면 어떻게 되는지 알지?
개, 계속 싸우고 오겠습니다. 자, 여러분 십 초가 남았습니다. 자, 어, 소감이 어떤가요?
오케이, 가자, 가자,
소감이 어떤가요?
가자, 가자. 예?
가자구! Let's go!
미미미.
핸드폰 죄송합니다.
개 못한, 나 쟤 못한 잘 못하는데, 근데?
괜찮아. 랭랭랭랭.
네. 이거 깨면, 깨면 레전드인 거지.
트롤이 뭐지?
절대 안 돼. 야, 사지 마.
무제한 트롤? 아, 제발 하드 말아라, 하드 말아라, 하드 말아.
오, 노멀 모드다.
예? 아, 나는 왜 안 돼?
네? 너 그거 옆에 거 눌렀지, 실수로.
어, 맞다. 다른 서버 들어가자. 여러분, 드디어 제 부섭이 됐습니다.
들어갔어?
어, 어떤가요? 소감이. 야, 시작했다!
히라파 첼레테, 지라파 첼레테 소감입니다.
아니!
이번 모드는 이지 모드!
빨리 들어.
죽어.
뭐야? 왜 너 어떻게 들어왔냐?
잘 들어가지던데? 히라파.
침판치니 바나니니니니 지라파 첼레스테 지라파 첼레스테 카푸치나 사시 레이 아!
아, 아, 실패했어. 카푸치노 왔다.
오레이또 반디또 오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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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리리라리라 바레바레리나 카푸 카푸치나.
너 뒤에 봐봐.
전화.
어! 오!
와, 진짜 안 차오른다.
레전드 실수했어.
이지 모드라서.
어이, 아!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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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
아! 어, 어! 야, 근데 겁나 빨리 찬데 이지 모드가 아닌데?
이지 모드. 아니, 근데 저거 움직이는 거 보니까 착시현상 같다.
맞긴 해. 근데 올라오는 거야. 안 올라오는 거면 지금.
떨어지면 망할 듯.
니는 나 떨어져 볼게.
아니, 아니.
<laughs> 근데 나 벌써 여기까지 왔는데 아까 실수했는데.
아니, 근데 왜 좀 빨리 떼는 거 같냐?
디씨 아닌 것 같은데?
아니, 근데 좀 빨리 안 차올라. 별로 빨리 차오르는 것 같은데.
빨리 차오르는 것 같은데 안 차올라.
카푸치나 사시. 아니, 쟤. 아니, 저 용암은 왜 이렇게 안 왔냐?
잘 있어.
우리 외논 웬웬까지 갈 수 있을 것 같은데?
아!
슈퍼킹 왕점프! 오케이.
내 기다려줘.
아니, 안 돼. 이거 용암이잖아.
<laughs>
빨리 와. 너 따라잡는 거 잘하잖아.
그치만 이 상태에서 따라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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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벌써 지름길까지 왔다, 저기.
왜, 왜?
근데 왜 이렇게 느린 거 같냐?
느린 것 같은데 빠른 것 같기도 하고 빠른 것 같은 것 같은데 느린 것 같기도 해. 느린 거구나. 사시. 너 무슨 색깔이야?
따따따따라따따따라따따따라따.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나 겨드랑이 좀, 나 똥꼬 좀 긁고.
<laughs> 나 사실 조금 간지럽긴 한데.
왜 이런 거 할 때만 간지럽냐?
<laughs> 그러게. 나 지금 뭘 겁나 간지러워. 너 무슨 색깔이야?
나 흰색.
나 하얀색인데? 너 뒤에 봐봐.
알아. <laughs> 벌써 왔냐? 야야야야, 우리 천천히 가도 될 것 같진 않아. 이거 그냥 잼못타 따온 다음에 여기다가 용암만 추가, 추가한 것 같은데?
좀 위에다가 저것도 좀 설치하긴 해.
야야야, 이제 초록색부터 천천히 가야 된다.
왜?
아이, 근데 이지 모드니까 좀 재미없다.
하드 모드로 해볼래?
할 수가 있나? 야야야, 다음 판 기?
벌써?
다음 판에 해볼래? 하드 모드?
너는 지금 일단 지금 하자.
오케이. 근데 에이피케이 지금 끼면, 지금 키면 어떻게 되지?
나쁜 녀석.
너 어디야?
나? 나 곧 있으면 노란색.
나 기다려줘. 아, 나, 나 거의 다 왔어.
너 어딘데?
나 너 바로 뒤에.
잘 있어.
아니, 아니, 솔직히.
아니, 뭐 솔직히 너도 안 기다려줘.
제, 제 파란, 제 파란색 절반도 안 하는데?
뭐야? 파란색도 안 하는데?
그러니까.
왜 이렇게 느려? 다음 판 기?
아니, 일단 해보자. 일단 연습 게임 이거는.
일단 다시. 아, 진짜.
아니, 근데 이 게임은 easy mode, hard mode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 하드 모드 좀 이따 됐으면 좋겠다.
인정. 너 근데 하드 모드 제발 되지 말라고 했죠.
너 어디를 <laughs> 기다려줘?
으악!
<laughs> <laughs> 너 나 구경해.
어떻게 구경 없는데?
있어.
없어.
있어.
없어.
관전해.
없어.
관전할 수 있어.
그냥 하드, 하드 모드 나올 때까지 기다려볼래?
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나 이거 좀만 할게. 아, 근데, 아니, 쟤 너무 안 온다. 어? 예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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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카푸치나 사시노. 살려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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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하드 모드 됐어?
죽었어?
야, 이번에 하드 모드 키?
나올 때까지 기다려보자.
예, 야, 우리 일 대일 매치하자, 여기서.
<laughs>
칼카키코코코 라바카
어쩔 티비 저쩔 티비.
암 티비.
내가 스포츠하기 해야 돼.
예! 시작할 때까지 이번 모드는
시간차 공격? 아,
어, 노멀 좀 재밌을 것 같은데?
노말이 중간이야?
응, 당연한 거 아니야? 칼카키코코카푸. 아, 근데 평학이 만든 그 잼못타는 왜 없어졌을까?
있었어 그런 게?
응. 아, 잠깐만, 잠깐만. 아니, 나 왜 이렇게 실수를 많이 하냐, 노멀 모드만?
오!
야!
벌써? 어! 야, 겁나 빨리 차! 뭐야?
아니, 이지 모드랑 비교할 수가 없어, 이거.
뭐야, 이거 왜 이렇게 빨리 차? 야, 너 밑에만 봐!
으아!
겁나 빨리 차. 치노, 치노, 카푸치노, 치노, 카푸, 카푸, 카푸치노.
너 안 죽었지?
나 안 죽었어.
아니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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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응, 여유. 나 이제 빡게 말게.
나도. 빨리, 빨리, 빨리. 빨리!
깨맘이. 나 빡게맘이 어떻게 되는지 알지?
야, 점점 빨라져!
점점 빨라지네.
야, 그럼 하드 모드는 어떻다는 거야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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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<laughs>
어. 겁나 빨리 차는데? 야, 방금 게 자동차면 이거는 비행기인데? 야, 붕어,
아!
붕어 마실?
예, 야, 하드 모드 될 때까지 한번 해보자.
야, 너 이거 해봐, 와봐. 와봐, 너 어딨어? 야, 이거 해봐.
어!
야, 창문으로 나 봐봐. 아, 좋아. 창문 먹어. 하이, 하이,
네, 나 봐봐.
하이, 하이, 아.
하드, 하드.
하이.
야!
겁나 어려울 것 같은데?
야, 빨리 바로 가야 돼.
가자, 가자, 가자.
급이 달릴 것 같아. 쉣.
많이 다를 것 같기도 하고.
하드 모드 실수하면 안 될 것 같은데? 아, 잼못타 하드 모드 할래, 좀 이따?
아니? 아, 일단 거, 어, 할 거긴 한데 거래 보면은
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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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이거 용암 잼못.
나 일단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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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미안해, 미안해, 미안해. 아, 아.
야!
얘 겁나 빨리 쳐. 벌써
할 수 있어! 야!
뭉개 맞지?
나 안 죽었어.
어, 죽을 것 같은데?
하드 맞아?
이제 봐봐.
야.
아, 나 또 죽었어. 야, 밑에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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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야, 야, 야. 야, 야.
야!
야, 죽었어?
아, 죽을 것 같아. 아, 아!
<laughs> 죽었어.
살았다, 살아!
야, 보험 거래 방송하고 그거 하드 모드 해보자.